자, 이 번 방정식 사 빼기 절대값 x는 루트 괄호 x 빼기 이의 제곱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래. 한마디로 이 방정식의 근을 다 구하라는 이야기지. 자, 그랬을 때 루, 절대값 기호가 있으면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면 절대값 기호를 제거하고 풀어줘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절대값 기호를 어떻게 제거하는지 쌤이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 첫 번째, 루트 안에 제곱이 있는 경우는 루트 안에 있는 제, 루트 안에 제곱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묶어서 이 기호를 절대값으로 바꿔준다고 했어. 그럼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사 빼기 절대값 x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됩니다. 이 식의 모든 x의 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절대값 안을 영이라고 놓고 절대값 안을 영이라고 놓고 x의 값을 구해줍니다. 자, 얘는 첫 번째는 x는 영 바로 나왔지. 자, 얘는 x 빼기 이는 영이니까 여기서 x는 이가 나왔어요. 자, x의 값, 절대값 안을 영 만들어주는 x의 값을 구했으면 수직선을 그린 다음에 수직선을 여기다 그릴까? 자, 수직선을 그린 다음에 수직선에 표시를 해줍니다. 이 값들을 수직선에 이 값을 표시해주면 수직선이 몇 개로 분할되냐면 세 개로 분할되지. 이 세 개로 분할을 이렇게 표시해줘요. 세 개로 분할된 걸 표시를 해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표시해주면 자, x의 구간을 나누어 줍니다. 첫 번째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 두 번째 x는 영에서 이 사이인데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여기 등호를 붙이고 작은 데는 등호를 빼요. 왜? 여기에 지금 등호를 한번 붙였으니까 여기 등호를 붙이면 중복 등호가 붙겠지. 자, 마지막으로 x가 영보다 작은 구간. 이 세 구간에서 x의 값을 다 따로따로 구해주는 거야. 먼저 x가 이보다 클 때는, 자, 이것도 한번 표시해야 돼. 절대값 안이 양수가 되고 얘도 절대값 안이 양수가 되지. 그럼 여기 플러스 플러스라고 씁니다. 얘가 플러스 플러스가 된다는 이야기야. 자, x의 범위가 영에서 이 사이일 때는 얘는 플러스인데 얘는 영에서 이 사이의 값을 x에 넣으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지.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써요. 자, 마지막으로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얘도 x의 범위가 음수가 되고 얘도 x의 이 식의 값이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씁니다. 자, 첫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둘 다 플러스니까 절대값 안이 플러스면 절대값 기호를 살모시 제거하면 된다 그랬지. 그럼 식을 쓰면 사 마이너스 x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얘를 일로 이항하고 얘를 일로 이항하면은 육은 이엑스가 돼서 x는 삼이 되지. 자, x는 삼이라는 값을 구해서 얘를 이제 아, 답이구나 생각하면 되는데, 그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식 사 마이너스 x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통해서 x는 삼이라는 값을 구했잖아. 그런데 이 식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범위, 이 조건 안에서 만들어진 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한 식의 값, x의 값이 이 범위 안에 포함될 때만 채택을 할 수 있어. 근데 이 다행히도 얘는 지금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범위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얘는 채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x가 영에서 이 사이일 때는 자, 왼쪽 절대값 안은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써주고 사 마이너스 x라고 써주고, 오른쪽 절대값 안은 음수니까 절대값 기호를 마이너, 괄호로 바꿔주고 괄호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를 만듭니다. 자, 얘는 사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지. 자, 여기서 주의해야 돼. 마이너스 x가 좌변에 있고 플러스 x, 아, 마이너스 x가 우변에도 있으니까 얘들 두 개를 끄고 싶은데 본능적으로 이렇게 끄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 얘를 그냥 일로 이항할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x라고 써주고, 자, 얘를 일로 이항하면은 이 빼기 사라고 쓸 겁니다. 자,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끄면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로 x로 이렇게 묶어줘. 이렇게 묶어줘. 그러면 얘를 뭐라고 쓰냐면 절대로 끄면 안 되고 영 곱하기 x라고 이렇게 씁니다. 자, 우리가 일 번 문제에서도 풀어봤었는데 영 곱하기 x가 영이 아닌 수가 되려면 그런 x가 존재하니 안 하니? 안 하지. x에 무슨 값을 넣더라도 영하고 곱하면 좌변이 영이 돼버리고 우변은 지금 영이 아니니까 이 등식을 만족시켜주는 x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해가 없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 절대값 안도 음수가 되고 이 절대값 안도 음수가 되니까 사 마이너스, 자, 얘 x라고 쓰고 원래는 괄호를 해야 되는데 절대값 안에 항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괄호를 안 해도 돼요. 그 대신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지. 마이너스를 앞에 붙여야 되는데 여기 어? 마이너스가 있네? 그냥 마이너스를 여기에 그냥 바로 붙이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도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쓰고 절대값을 괄호로 하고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절대값을 제거하면 됩니다. 자, 사 플러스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쓰고 얘를 일로 이항하면 이 엑스가 되고 얘를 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돼서 자, 양변을 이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일이 되지. 자, x 마이너스 일이란 이 값은 x가 영보다 작다라는 범위 안에 포함되니까 얘도 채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x의 해는 자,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일 두 개의 해를 가지고 이 두 근을 모두 더하면은 이가 되니까 사 번, 사 번이 정답입니다.